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드릴 차량은 맥라렌 675LT 스파이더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6년 9월식으로 10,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화려한 옐로우 컬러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입니다. 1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투톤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Paddle shift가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20,301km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전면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에서 오픈 airing한 맥라렌 675LT 스파이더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